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뉴욕 증시는 독일 헌법재판소 판결과 미국 FOMC 회의를 앞두고 낙관론이 퍼져 상승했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는 미국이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가부채 규모를 줄이지 못하면 국가신용등급을 현재 AAA에서 AA1으로 한 등급 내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이 7%대에 머물 것으로 전망되는 등 경제 성장 둔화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원자바오 총리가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 달성을 자신했습니다. 정부가 국가 채무관리와 장기채 시장 활성화를 위해 내놓은 30년 만기 국고채가 어제 성공적으로 발행됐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우리나라 한국전력 등 12개 공기업에 대한 신용등급 전망을 긍정적으로 유지했습니다. 정부가 미분양 주택 양도세와 취득세 감면 정책을 발표했지만 정작 시행 시기가 정해지지 않아 시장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9월 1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경제학자들이 한국 경제가 가계부채, 부동산 시장 침체, 경제 성장률 둔화 이렇게 세 가지 위기를 동시에 맞았다라고 모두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소 내년 상반기까지는 위기가 계속될 것이라는 어두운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정부가 주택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사실상 폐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과연 삼중덫에서 벗어나는 묘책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이 내용 잠시 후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밤에 전해진 소식부터 전합니다. 글로벌 마감 시황이죠. 박지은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박지은 아나운서.
네, 오늘 뉴욕 증시 3대 주요 지수 모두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무디스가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을 한 단계 내릴 수 있다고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FOMC 회의에서 추가 부양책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상승을 이끈 것으로 분석됩니다. 뉴욕 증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0.52% 올라 13,323.36에 마감을 하면서 지난 2007년 이후 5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음으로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역시 소폭 상승했고요. S&P 500 지수는 0.31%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유럽 주식시장입니다. 유럽 역시 대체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과 미국의 대형 이벤트들을 앞두고서 기대감에 오름세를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영국만 소폭 하락했습니다. 소폭 하락하면서 5,700선에서 마감했고요. 독일 닥스 지수는 1.34% 비교적 큰 폭으로 오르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까크 지수는 0.89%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마감한 아시아 지역 주요 지수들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와 중국 상해종합지수 소폭 하락하면서 장을 마감했고요. 홍콩 항생지수는 0.15% 올라간 19,857.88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황센터였습니다.
네, 박지윤 아나운서와 글로벌 마감 시황 살펴봤는데요. 이나연 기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나연 기자.
네, 머니국입니다. 뉴욕 증시는 하루 만에 다시 상승했습니다. 경제 지표가 좋지 않았지만 독일 헌법재판소의 유로 안정화기구 ESM 판결과 미국 FOMC 결정을 앞두고 상승했습니다. 이 밖에도 네덜란드 총선과 14일 유로존 재무장관 회담에 대한 기대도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상황을 크게 되돌릴 것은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또 전미 자영업자협회의 소기업 낙관지수는 8월 92.9로 7월에 91.2보다 1.7포인트 올랐습니다. 일단은 소기업들의 고용과 판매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3대 지수 모두 장중 최고치에서는 소폭 밀렸지만 강세를 유지했고요. 특히 다우지수는 지난 2007년 이후 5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애플이 아이폰 5 공개를 앞두고 하락하면서 장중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애플 주가 낙폭이 줄어들면서 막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미국의 경제 지표는 좋지 않았습니다. 7월 무역수지 적자폭이 소폭 확대됐고요. 수출이 예상외로 둔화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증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또 신용평가사 무디스가 미국의 부채 문제를 언급하면서 내년에 triple A 등급을 강등할 수 있다고 경고했지만 달러만 약세를 보였을 뿐 뉴욕 증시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업종별로는 금융주와 에너지 관련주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5% 넘게 뛴 것을 비롯해 모간 스탠리와 시티그룹도 각각 2에서 3%씩 올랐습니다. 아이폰 5 공개를 앞두고 있는 애플은 0.3% 내렸고요. 페이스북은 상장 이후 처음으로 마크 저커버그 CEO가 강연에 나선다는 소식에 3% 이상 올랐습니다. 유럽 증시도 하루 만에 반등했습니다. 스톡스 유럽 600 지수는 0.3% 올랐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증시 모두 올랐지만 영국 증시만 0.02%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국제유가는 공급량 증가 전망에도 미국 연준이 이번 주 추가 부양책을 내놓을 것이라는 기대감에 상승했는데요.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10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전날보다 63센트, 0.7% 오른 배럴당 97.17달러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감 시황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나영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소식 전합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는 미국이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가부채 규모를 줄이지 못하면 국가신용등급을 현재 AAA에서 AA1으로 한 등급 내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무디스는 미국의 2013년 예산안에 대한 논의 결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결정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지난달 무디스는 미국 정부의 부채 비율 증가에 따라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한 바 있습니다. 원자바오 중국 총리가 올해 중국 경제 성장률 목표치 달성을 자신했습니다. 원 총리는 세계경제포럼 하계대회에서 중국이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 달성을 위해 정상 궤도를 가고 있으며 정부도 경제 안정을 위한 정책 입안에 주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원 총리는 중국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적인 경제 성장을 유지할 수 있다는 확신을 하고 있다며 앞선 재정정책과 신중한 통화정책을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럽 경제 위기와 내수 부진이 맞물리면서 한국 증시가 답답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안정성과 수익성 모두 잡으며 주목받는 금 채권형 펀드 서한한 기자가 소개합니다.
최근 일주일간 국내 주식형 펀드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며 1.08% 하락해 3주 연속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국내 증시가 요동치는 모습을 보이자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채권에 주로 투자하는 채권형 펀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 국내 채권형 펀드는 지난 1년간 수익률 5.46%를 기록해 같은 기간 6.63%의 손실을 본 국내 주식형 펀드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국내와 해외 채권형 펀드 설정액 역시 올해 들어 각각 6천억 원과 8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금펀드도 높은 수익률로 인기가 좋습니다. 11일 금값은 온스당 거래가가 1,728달러를 기록하며 최근 한 달 사이에 100달러 이상 올랐습니다. 금펀드는 금 가격 상승세에 힘입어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많게는 9% 안팎의 수익을 낸 펀드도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위원회의 3차 양적 완화 정책 등 호재들도 다양합니다. 경기 부양을 위한 돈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해 금의 가치가 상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 계속 유동성이 늘어나는 구간이어가지고 금 가격이 뭐 그렇게 크게 조정받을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인다, 그 정도이거든요.
전문가들은 경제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있지 않은 만큼 안정적인 상품을 주목하라고 조언합니다. 엠머니 서한환입니다.
정부가 국가채무 관리와 장기채 시장 활성화를 위해 내놓은 30년 만기 국고채가 어제 성공적으로 발행됐습니다. 증권사 지점별로 배정받은 물량이 모두 팔려나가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박재완 기획재정부 장관도 국고채 30년물 발행은 우리 경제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국제 신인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호평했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우리나라 한국전력 등 12개 공기업에 대한 신용등급 전망을 긍정적으로 유지했습니다. 12개 공기업은 한국도로공사, 한국전력공사, 한국전력의 6개 자회사, 한국토지주택공사, 한국가스공사, 한국지역난방공사, 한국석유공사입니다. 피치는 신용등급을 상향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28개 주요 비금융공기업의 총부채가 2007년 국내 총생산의 16.2%에서 최근 26.6%까지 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고객 유치를 위해 금융권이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후 늦게까지 은행문을 여는가 하면 고객을 찾아 점포가 이동하기도 합니다. 최은진 기자가 전합니다.
이달 초 SC은행의 역삼동과 명동 등 6개 지점은 오후 7시 30분까지 연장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KB국민은행도 강남 테헤란로에 낮 12시부터 오후 7시까지 운영하는 직장인 특화 점포를 열었습니다. 삼성증권 역시 지난 6월부터 두 달간 야간 은퇴 설계 서비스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고객인 회사원들이 낮 시간에는 금융 업무를 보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해 연장 영업을 하게 된 겁니다. 일부 은행은 고객을 직접 찾아 나서기도 합니다. 부산은행은 오늘 26일부터 3일간 이동 점포를 운영해 신권 교환과 자동화기기 서비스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신한은행을 비롯한 일부 증권사와 은행은 대형 오피스 빌딩 안에 아예 소형 점포를 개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고객과의 접점을 넓히기 위해서입니다. 금융회사들이 고객 잡기에 적극적으로 나서자 고객들은 더 편해졌습니다.
근무 시간엔 은행 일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많이 불편했는데 퇴근 후에도 은행 업무를 볼 수 있어서 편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늦춰주니까 ATM을 가지 않아도 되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편하고요.
경기 침체로 저축과 투자가 저조하자 고객 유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고객에 대한 금융회사의 태도는 기다리세요에서 기다리겠습니다로 바뀌고 있습니다. 엠머니 최은진입니다.
네, 박희준의 여보세요. 앞서 예고해드린 것처럼요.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를 사실상 폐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 관련되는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취득세와 양도세 한시감면과 함께 부동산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기는 하는 것 같은데 관련 내용 자세하게 오늘은 명지대학교 부동산대학원 권대진 교수 스튜디오에 모시고 말씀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안녕하세요.
이런 시간에 나오기 힘드시죠?
네. <laughs>
예, 감사드리고요. 분양가 지금 상한제가 사실상 폐지되었다고 하는데 전면적 폐지와 사실상 폐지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요.
예, 예.
법은 존재하는데 실행을 안 하는 거죠.
예. 예.
이번에 정부가 내놓은 대책은 이제 그 분양가 상한제가 지난 2008년도 이후에 전면 실시가 됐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1989년도 일기 신도시를 분양하면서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분양가 연동제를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한 10년 정도 이제 지속되다가 지난 IMF 시기인 그 1999년도에 전면 폐지하고 분양가 자율화가 됐죠.
예.
그랬다가 이제 2005년도, 6년도, 7년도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정부가 이제 주택 가격을 잡기 위해서 내놓은 대책이 바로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예.
이번에 나온 대책은 이제 이 법은 그 존재하는데 실제 시행을 안 하고 국토부 장관이 그 이제 지역에 따라서 이 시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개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법은 있는데 대책은 진행하지 않는 이렇게 개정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국토부 장관 영에 의해서 지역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철폐하게.
국토부 장관령이 아니고요.
예, 예.
국토부 장관의 위임해서 권한과 위임으로 시행할 수 있도록 그 기준은 이제 대통령령으로 정하죠.
예. 아, 그렇게 되는군요. 아, 그렇군요.
시행령으로. 주택법 시행령으로.
예. 그렇다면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지역은 또 어느 지역입니까?
이번에 정부가 이제 시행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는 지역은 보금자리 주택 지역, 그래서 분양하는 공동주택과 보금자리 주택 지역에서 나오는 모든 주택은 이제 해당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외의 지역에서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는 지역, 이 지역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장이 요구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예.
그런 지역, 그렇게 세 군데로 분리해서 시행할 계획입니다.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네.
네, 그럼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은 투기 과열 지역.
네, 지금 현재 투기과열지 전혀 없습니다.
아, 저 투기 과열 지역은 없고요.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뭐 적용 기준이 좀 애매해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비판적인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국토부 장관이 시행하는 지역 중에서 이제 그 대통령의 기준에 의해서 지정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분양 가격이 도매물가 상승률 이상 상당히 급등하는 지역.
예, 예. 예.
그 애매하죠.
예.
급등하는 어느 얼마까지 이제 오르니까. 두 번째는 이제 투기과열지구인데 투기과열지구는 이제 그 지금 현재 지정된 데가 없으니까 괜찮지만은 지방자치단체장이 요구하는 지역인데 어떨 때 요구하느냐 이게 애매하죠. 그런 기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주택법 시행령을 말합니다.
예.
네.
아까 이제 세 가지 경우로 말씀하셨는데 보금자리 주택을 공급하는 경우는 아무래도 서민들을 위한 주택 공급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어떤 분양가 상한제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하고요.
그렇죠. 네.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판단 기준이 애매하긴 하네요. 그럼 정부는 어떤 그 판단 기준에 대한 어떤 가이드라인을 좀 마련해서 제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그 국회 통과되게 되면은 시행령을 좀 조정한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정부가 가지고 있는 안을 가지고 만약에 이제 그 국회에서 주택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은 그 이후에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좀 더 정한다고 합니다. 아직은.
예, 예.
네. 아직은 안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분양가 상한제가 사실은 이제 시장 과열기에 분양가 상승을 억제하고 이제 집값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마련된 것이고 아마 일부분 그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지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부동산 경기가 심하게 침체된 이러한 상황에서 이 법안을 폐지하지 않고 유지하는 이유는 또 어디 있다고 보시는지요?
그 이제 야당의 반대가 좀 많이 있고요.
사실 시장 논리로 보면은 조금 예,
반시장적이죠. 네, 지금까지 그 주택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잡기 위해서 이 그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한 것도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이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함으로써 주택 공급이 많이 줄었습니다. 국토해양부 자료에 의하면은 2007년도 이후 이거를 시행하고 난 이후에 주택 공급이 얼마나 많이 줄었냐면은 2007년도에는 약 한 55만 호 정도가 공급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 2008년도부터 2010년도까지는 약 한 37만 호에서 38만 호 정도가 공급이 됐으니까 약 한 17, 8만 호 정도가 줄었죠.
예,
그러면서 이제 학계나 업계에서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반시장적인 그 대책이라고 제도라고 이제 논란이 많았고요. 또한 이제 건설회사에서도 이 분양가 상한제 폐지를 줄곧 이야기해왔고 지금 현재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돼야 될 정도의 분위기가 됐습니다.
음,
다시 말하면 이제 주택 거래가 안 되고 공급도 많이 줄고 예전처럼 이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해서 주택이 투기의 대상으로 아직은 뭐 되지 않는 상태니까 나중에 막 부동산 가격이 또 급등하면은 다시 이거를 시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법을 폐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여지를 남겨놓는군요.
네네.
사실 한동안은 지나치게 분양가가 좀 상승을 해서 사실 어떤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많이 미치기도 했습니다만은 최근 와서 보면은 주택 그 수요자들의 다양한 시장에서의 수요가 존재하는데 그 주택 분양가 상한제를 가지고는 그러한 수요를 이렇게 만족시키기가 힘들겠죠, 아무래도요.
그렇죠. 분양 가격을 낮추는 데는 일조했다고 봅니다.
네.
초기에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서 분양 가격을 낮추게 되면은 부실공사가 있거나 또는 뭐 이 집이 좀 뭐 잘못 짓지 않느냐 하는 염려도 많이 했지만은 주택 가격이 급등하는 시기에 이것이 시장에서 분양 가격을 낮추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서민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동안 그 좀 영향을 받았다고 봐야죠.
교수님, 좀 전에 이제 부실공사 우려를 말씀하셨는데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만들어진 어떤 부실공사 사례들이 있는지요?
네. 그렇게 뭐 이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부실공사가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영향을 받았다고 봐야죠. 네.
건설업체들의 좀 경영 상황이 좀 안 좋아지는 그러한 빌미는 또 제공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예. 사실 요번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사실상 폐지가 되는데 또 하나 이제 많이 시장이 관심을 두는 게 이제 주택 전매까지 이제 허용된다고 하는데 주택 전매가 허용이 되면 조금 더 주택시장에 좀
네. 시장이 과열되거나 이제 상승기에는 주택 전매를 허용하게 되면 이제 과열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주택 전매는 실수요자를 위한 것은 아니죠.
아니죠. 네.
예, 예, 예. 말씀 계속 이어주시죠.
지금 현재 이제 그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되는 지역이나 이런 지역 같은 경우 이제 그 주택 전매 제도가 있습니다. 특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은 1년에서 8년 정도의 주택 거래 전매 제도를 도입해서 전매를 못하게 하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상 이제 폐지된다고 봐야죠.
예. 음, 예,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지면은. 그래 되면 지금 현재 시장이 환경으로 봐서는 뭐 당장 주택 거래 전매가 활성화되거나 또는 뭐 불법 탈법으로 이루어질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예,
단지 지금 최근에 와서 이제 동탄 2기 신도시가 4대1 정도로 마감되는 그런 지역, 일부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에는 이제 아무래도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가 되면은 주택 전매가 성행할 수도 있지요.
예.
그래 되면은 이제 국토부 장관이 이거를 규제할 수 있게 해놨으니까 법은 존재하니까.
음.
그래서 이 법이 통과되고 나면 아마 그것도 좀 더 정리가 되지 않겠나 그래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분양 상한가 부분하고 그다음 주택 전매 부분까지 조금 이제 법안들이 완화가 되면서 이제 뭐 사실 나올 대책은 다 나왔고요.
그렇죠.
요번에 이제 뭐 발표된 그 세금 관련된 거, 취득세하고 양도세 감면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시기도 한시적이고 국회 통과 여부에 대해서 좀 불투명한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좀 시장이 혼란에 빠지고 있다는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네. 예. 정부가 지금 그 규제 대책을 완화하겠다고 하는 것 중에서 이제 두 가지가 안 된 게 있습니다. 그 하나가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폐지, 이것이 아직 남아 있고요.
음, 예,
재건축 아파트의 개발부담금을 이제 2년간 유예하는 문제, 요 두 개만 남고 거의 다 이제 풀거나 완화가 됐는데요. 이번에 그 지난 9월 10일 날 정부가 발표한 취득세 완화 대책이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원래 취득세 4%인데 2%로 줄여놨습니다. 내년 말까지.
그렇죠.
근데 그거를 다시 1%로 줄이는 그런 것이 이제 세제 완화 대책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미분양 아파트를 그 취득하는 경우에 취득하는 날로부터 5년 동안 이제 양도세 면제 혜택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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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앞에 부분에는 지방세에 해당되고요.
예, 예.
뒤에 부분에는 국세에 해당이 됩니다. 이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장들하고 협의가 돼야 돼요. 이런 문제가 있고.
반대가 좀 예상이 되나요?
그렇죠. 이제 반대대로 지금 뭐, 예, 세수가 많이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세수가 줄어들 수 있죠.
그다음에 이제 양도세는 이제 국회에서 또 다뤄야 될 문제입니다. 이게 세법 개정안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야당이 지금 뭐 흔쾌히 뭐, 응하지 않는 상태고요. 분양가 상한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요번에 이제, 예, 더 심하겠죠, 반대가요.
분양가 상한제도, 예, 이거는 뭐 야당에서 줄곧 그 반대해왔고, 18대 국회에서도 이게, 국회에서 또 무산됐던 적이 있고, 여당 일부에서도 이걸 또 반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회에서 통과될 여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예.
그러면은 저기 뭐 정부에서 이제 개정안을 발의는 했습니다마는 국회에서 통과될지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정말 이미 뭐 제가 볼 때는 반발이라고 보여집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통과 여부를요.
지금 부동산 시장이 워낙 침체돼 있고 거래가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야당도 이 조금 이제 그 폐지가 아니고 이제 개정안이나 완화된 거나 다름없는데, 국토해양부에서 이제 그 담당 실국장들이 그 의원을 그 상대로 해서 뭐 로비를 하겠다 그래요.
예, 예. 예, 예.
설득을 시키겠다 그러는데 아마도 시장이 지금 많이 죽어 있는 상태에서 저는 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좀 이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서 세수도 더 이상 빠지지 않아야 되고 부동산 가격도 연착륙해야 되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아마 야당도 설득에 응한다면은 통과되지 않겠나 그래 보여집니다.
예. 예. 네. 예. 사실 지난 정부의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가 집값 잡은 건데, 근데 이런 지금 이제 완화되고 있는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이런 세금 제도 통해서 이제 집값을 잡은 건데 그것을 또 쉽게 다시 풀어주려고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뭐 워낙 경기가 안 좋으니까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낙 경기가 안 좋습니다. 네.
그다음에 또 한편의 시장에서 어떤 의견이 있냐면 이 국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공급하는 공공택지 분야, 이 분야에서도 이제 많은 법안이 완화가 되는데 이것을 과연 이제 시장 논리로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 하는 데 대한 또 의견이 있어요.
네.
그 부분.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장 논리보다는 국가가 책임져야 될 일입니다. 이게 주택은.
예, 예, 예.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보금자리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보다는 임대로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주택의 개념이 이제 소유의 개념에서 이제 이용의 개념으로 좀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되죠.
시장 자체도 공급자 시장에서 수요자 시장으로 바뀌어야 되고, 그럼 이제 수요자가 선택의 폭이 넓어지죠.
예, 예.
그래서 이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분양을 함으로써 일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주택 가격과 경쟁해서는 안 되고요. 이거는 이제 서민층을 위해서 장기 임대 주택으로 돌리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것마저도 시장 논리로 접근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죠. 네.
네, 그렇군요. 사실 이제 뭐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한 대책들은 거의 다 이제 마련되어져서 시장에 나온 것 같고요.
나왔죠. 네.
또 올해 말에 또 대선이라는 중요한 정치 일정도 있기는 하는데 교수님께서는 올해 말에 우리 부동산 시장 그리고 내년 상반기 부동산 시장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이번에 정부가 이제 내놓은 대책 중에서 짧게 내놓은 대책이 바로 취득세 완화와 양도세 이제 면제인데요. 이것은 뭐 금년도 말까지 시행하기 때문에 반짝 시장이라고 봐야 되고요.
예, 예.
특히 현재 수도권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라든지 실소유자 위주로 연말까지는 조금 반짝 상세가 살아나지 않겠나 이래 보여지고요. 문제는 이게 끝나고 난 내년도가 문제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분양가 상한제는 좀 장기 대책이라고 봐야죠.
예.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된다고 해서 건설회사가 주택 공급을 갑작스럽게 늘리진 않을 거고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양가 상한제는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고, 앞에 있는 취득세나 양도세 면제는 반짝 시장이라고 보여져서 연말까지 그 반짝 시장은 좀 살아날 것 같고요.
네. 음,
미분양 주택이나 수도권 중심으로 또 지방 중심으로 물론 지역적 차별화는 있습니다만은 그다음 내년 봄이 이제 문제입니다.
예, 예. 예.
내년 봄이 대선 끝나고 나서 정책 방향이 어떻게 이제 방향을 잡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대로 간다면 내년 봄에는 오히려 연말보다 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오늘 명지대학교 권대중 교수 스튜디오에 모시고요. 분양가 상한제 사실상 폐지 등 묶어서 여러 가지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시장 활성화 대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짚어봤습니다. 이른 시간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희준의 여보세요 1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는요, 앞서 삼중고에 걸린 한국 경제 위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위기에 대응해서 기업들은 이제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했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 전경련 연결해서 대기업들이 느끼는 경제 위기 어느 정도이고 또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